30년 동안 강단에 서며 수많은 학생들에게 가르침을 주었던 한 교수가 있었다. 그는 지식과 열정을 쏟으며 제자들의 성공을 자신의 삶의 보람으로 여겼다. 그러나 60세에 명예퇴직을 한 후 그의 삶은 예상하지 못한 고독 속으로 빨려 들어갔다. 매일 울리던 전화는 조용해졌고 문 앞에 찾아오는 발길도 끊겼다. 내가 가르쳤던 사람들은 다 어디로 갔을까? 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그 순간 그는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깨달음을 얻었다. 성공은 남을 빛나게 해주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관계 속에서 혼이 깃들여지는 것이라는 사실이다. 그는 깨달았다. 어떤 순간에도 사람들과의 진정한 소통과 유대를 잃지 않는 것이야말로 가장 값진 삶의 업적이라는 것을. 누군가의 기억 속에 진심으로 남고 싶은가? 아니면 잊혀지는 이름에 불과한 채로 남고 싶은가? 우리의 삶은 결국 우리의 선택과 책임에 달려 있다.